마니커에프앤지 보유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세력버스 채널입니다. 오염수 방류라고 검색을 하면은 기시다 총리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를 이십사일 날 시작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이거 엄청 큰일이죠. 그냥 오염수도 아니고 원전 오염수를 방류를 한다 하니까 당장 이십사일부터는 회도 못 먹어요. 이제 꽃게도 못 먹고요. 꽃게 지금 제철인데 어떡하나요? 그죠? 이럴 때 어떤 가격이 올라가냐면 수산물 가격이 올라가죠. 수산물 가격이 올라가면은 대체재도 같이 올라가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게 육류요. 자, 물고기 값이 올라가면 뭐 단백질 보충은 해야 되니까 육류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렇습니다. 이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면 매출과 이익도 같이 성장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테마가 오를 때 실적이 반영될 수 있는 테마가 움직이는 거를 저희는 진짜라고 하고, 이런 진짜 테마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고수인 거예요. 그래서 일본 방류를 결정하기 전에 매집을 하신 분들, 이렇게 매집을 하신 분들은 정말 고수이십니다. 잘하고 계시고요. 타점을 보면은 지난번에 방류 선반영이 한번 있고 나서 조정을 할 때 진짜 멘탈이 나갈 정도로 조정을 심하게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서 보니까 요게 무슨 패턴이다? 밥그릇 패턴이다. 밥그릇 패턴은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가가 갑자기 의미 없이 빠진 다음에 세력들의 매집이 있고 상한가로 올라가는 주식이요. 그거의 대표적인 차트가 이번 마니커에프앤지의 차트인데, 이런 밥그릇 패턴이 나온 거 보면은 이렇게 최고가를 갱신하는 거는 이게 패시브예요. 무조건 최고가는 돌파를 하고, 그리고 전고점 또는 말도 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주가를 누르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누를 때 단타인 사람도 털고 장기 투자하신 사람들의 물량도 털어요. 엄청나게 무서운 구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무서운 구간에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는 뭐냐면 세력이 매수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저희 유튜브 구독자 보유주 여기 적혀있는 종목들 있죠. 이러한 종목들, 이러한 매입 단가에 매수를 해서 지금 이러한 수익률을 벌고 있는데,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세력이 이렇게 노란 다이아몬드 타점에 샀다, 이런 자리에서 샀다 그러면 왜 샀겠어요? 주가를 이렇게 올려서 팔려고 산 겁니다. 이번에는 왜 주가를 내리면서 샀겠어요? 더 크게 올리려고 내리면서 산 거예요. 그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주가가 진짜 잘 오르는 기업은 일 파장이 가고 이 파장이 정말 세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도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 리딩하고 있는 기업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매주 선물을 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이 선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누르셔야 된다. 방송 시작할 때 누르신 분들은 또 누르시면 안 돼요. 구독 취소됩니다. 제가 구독하신 분들에게만 수익을 선물로 드리는데 제가 드리는 선물은 별게 아니고 이렇게 매입 단가 일 원짜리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마니커에프앤지 일 원짜리에서 살 수 있도록 리딩을 해드려요. 제가 드리는 리딩은 무료고요. 제가 드리는 무료 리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여기 제 연락처 큼지막하게 전화, 적어놨어요. 공일공 사이사이 공구팔팔이 제 연락처인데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버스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세력들이 매수하는 버스, 세력이 운전하는 이 신나는 버스에 여러분들도 탑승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매도해서 수익을 확실히 챙길 수 있는 자리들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가 조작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잖아요. 그럼 시간이 지나서 차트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뉴스가 나와요. 제가 뉴스를 뭐 조작해서 내는 게 아니고 차트가 이뻐서 매집을 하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뉴스예요. 저희가 뉴스를 준비하지 않아도 주가를 올리려는 세력이 뉴스를 내보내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리딩하는 이 다이아몬드가 뜬 종목 매수하면 갑자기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오르는 거 평범한 겁니다. 뉴스가 떴을 때는 뭐 해야 돼? 분할 익절을 들어가야죠. 오늘 같은 날부터 팔아야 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저희 채널처럼 매매를 해야지 오랫동안 롱런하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채널 이렇게 나눠드리는 종목 어떻게 매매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잘 한번 따라와 보세요. 최근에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이슈로 주가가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거 보셨나요? 자, 여기서 세력의 타점이 올라가기 직전에 떴었어요. 올라가기 삼 일 전에, 이슈가 터지기도 전에 이미 세력은 매집을 마무리를 지으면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상승 구간을 통해서 주가를 삼백 퍼센트나 올려서 수익을 챙겨간 것이었죠. 저는 우크라이나 재건 소식 나오기 전에 이거는 세력이 진짜 강한 것 같다, 최소 두 배 이상 갈 기업이라고 생각이 돼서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거 믿기시나요? 자, 제가 문자 전송 내역을 불러왔습니다. 발송일자가 오월 십육일 열두 시예요. 열두 시가 되면은 점심시간대죠. 점심시간에 참여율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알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열두 시가 되면, 매일 열두 시가 되면 문자를 한 통씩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내용이 그날에 가장 세력이 강할 것 같은 기업을 보내드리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번호가 위에 있는 번호와 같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를 세력 버스라고 저장을 해주시면 스팸과 분리되게 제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용을 보시면 삼부토건을 매수가 천사십 원에 세력의 형태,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의 이력을 통해서 구독자분들께 목표가 삼천오백 원까지 보시라고 하면서 비중을 담아서, 자, 사랑을 담아, 그리고 재료까지 선별을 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주가가 제가 매수 타점으로부터 목표가까지 구독자분들이 얼만큼의 수익을 내셨냐면 무려 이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이렇게 문자를 받으려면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버스라고 온 번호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요. 단순히 제가 방송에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으라고 문자 보냈다 그러니까 못 믿으시는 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구독자분한테 진짜 매매했는지 인증해달라고 했거든요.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날, 안녕하세요, 세력버스 유튜버 땡땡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물어봤더니 내 버스님 덕분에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넣었는데 진작에 버스님 따라서 주식할 걸 그랬어요 하고 왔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이렇게 감사 인사를 전해주셨는데 매수 매도 타점 지켜주신 분이 사실 잘한 거예요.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저를 믿지 않으면 좋은 종목 드리면 뭐합니까? 그죠? 저를 믿어주시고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다 넣었대요. 작은 돈 아닙니다. 천만 원만 투자해도 일 년 동안 먹고 살 만큼 수익 내시는 분도 많아요. 자, 아가타님, 제가 유튜브에 그 자랑을 해도 되냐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이렇게 매매 내역을 보내주셨어요. 삼부토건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유월 십구일 날 이백삼십오 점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다. 그죠? 아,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감사하고 버스님 채널 알려줘서 어려운 시기에 다들 힘냈으면 좋겠다. 친구분들한테도 채널 소개를 해주셨답니다. 여러분들도 제 채널 소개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소문 많이 내주세요. 이렇게 하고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이제 열두 시만 기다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한 종목만 드린 게 아닙니다. 몇 개 좀 자랑을 하자면 오월 십팔일 열두 시에는 아이크래프트라는 종목을 드리면서 무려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고, 유월 이일 열두 시에는 제가 사백오십오 분께 토니모리를 드려가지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디티엔씨 유월 십오일 열두 시에 드려서 무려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역들 차트 살펴보면은 어마어마한 차트가 보이는데, 자, 세력의 타점이 딱 등장을 하고 제가 열두 시에 문자를 쏴드렸더니 무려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드렸는데 지금도 디티엔씨는 세력이 빠져나간 것 같지가 않아요. 그죠? 아이크래프트도 제가 언제 드렸나요? 오월 십팔일 날 리딩을 드려가지고, 자, 유월 십삼일 날 목표가 오천 원을 달성을 하면서 무려 사십 퍼센트 수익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토니모리를 제가 유월 이일 날 열두 시에 드렸는데 목표가가 칠천 원이에요. 아직 더 올라가야 되는데 세력이 이탈하지 않았죠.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토니모리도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문자를 쏘는 이유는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 있죠. 이게 세력 신호라는 건데 제 채널 이름이 뭔가요? 바로 세력버스입니다. 저는 세력을 연구하고 패턴을 연구하기 때문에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매집하는 기업을 저격수처럼 찾아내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버스라고 적어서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사이 공구팔팔, 지금 보시는 영상 십 초만 멈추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토니모리 지금 노란색 타점들 이후에 돈 벌기 얼마나 쉽게 올랐습니까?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마니커 에프엔지는 대장주로서 얼마가 갈지 계산을 해봐야 되긴 한데 실적 데이터가 별로 많이 쌓여있는 기업도 아니고 매출액이 계속 줄다가 이번에 반등을 했지만 이익이 감소를 하면서 좋은 흐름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가치 투자로서의 목표가는 안 나오고 뭐 상장 초기 때 나왔던 고점 있죠. 만 원 정도까지만 가도 thank you긴 한데 어, 마니커에프앤지는 이번 방류를 통해서 매출과 이익이 성장되는 걸 체크하면서 기간적으로 지켜보면서 매매를 해야 어, 정확한 목표가가 나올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매매하면은 이런 작전주의 테마 상승에는 어울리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은 어떻게 정해야 될까요? 여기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자리가 대충 전고점 부근이에요. 그죠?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해야 될 자리에는 이렇게 파란색 타점이 떠가지고 제가 리딩으로 세력 매도 타점을 나눠드리고 있어요. 이미 마니커에프앤지 보유하고 계셔가지고 이러한 문자 리딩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마니커 에프엔지 제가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연락을 해주세요. 제 핸드폰 번호로 마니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마니커하고 마니커에프앤지 고점 신호 나왔을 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번호로 고점 신호 나왔을 때 지금부터 분할 익절 하셔야 됩니다 라고 문자를 한 통 쏴드릴게요. 그걸 통해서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보는 자리 굉장히 쉽게 이해하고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만든 검색기 이런 게 있는데요. 오늘 아침부터 이런 동원수산이나 사조오양 같은 기업, 수산물 시장 관련된 기업들이 차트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차트가 좋은 기업들은 당일날 올라갈 수도 있고 그 주부터 올라갈 수도 있는데, 보면은 차트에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뜬 종목들이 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 검색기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노란색 다이아몬드 타점에서 매매를 해보고 싶고, 그리고 리딩 받는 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조건 검색기 나눠드릴 테니까 이 검색기 설치 방법 한번 받아가 보세요. 자, 바로 공개할게요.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 전에 노란색 다이아몬드로 표시된 구간 있죠. 이런 자리를 세력 타점이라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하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이 타점을 매일 실시간으로 검색해주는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내용은 여러분들도 어렴풋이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라 예상은 하지만, 도대체 이 조건식을 어떻게 구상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알기 어려웠던 그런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창은 증권사에서 제가 만든 검색식의 성과를 검증해주는 창입니다. 성과 검증을 누르고 시장에서 백 개의 종목을 테스트를 합니다. 그 중에서 구십구 종목이 상승을 하고 하락 종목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상승 종목 비율, 이 검색식으로 매수를 했을 때, 이 검색식으로 종목을 매수를 했을 때 주가 상승 확률이 몇 퍼센트예요? 백 개 중에 구십구 개의 종목이 상승을 하더라. 타점을 보면요. 에스비비테크라는 기업을 검색을 했는데 처음에 일 개월 만에 백이십일 퍼센트, 삼 개월 만에 이백칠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대요. 에스비비테크를 타점을 잡았을 때 세력 차트로 조건 검색을 했을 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삼 개월간 이백칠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팩트입니다. 세력이 매수해서 올리려는 자리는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세력이 주가를 올리기 전에는 뭘 해야 돼요? 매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주가가 올렸을 때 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올리려고 사기만 하면 세력도 물릴 수 있으니까 큰 물량은 올리기 전에 매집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세력이 살 때 사고 팔아야 될 때 팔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차트에도 나오잖아요. 살 때 사고 팔 때 팔아야지 여러분들이 뭘 낼 수 있어요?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세력의 타점을 따라서 같은 버스에 탑승할 방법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검색기만 있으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어요. 세력과 반대로 움직여서 돈을 벌 수 없다는 게 바로 진리입니다. 세력이 매집할 때 사고 세력이 익절할 때 팔아야 돈을 벌 수 있지만 세력의 움직임, 패턴을 외면하면 돈을 벌 수 없게 됩니다. 시장에는 이천육백 개가 넘는 차트가 있습니다. 매일 차트가 바뀝니다. 이 차트를 여러분들 매일 확인해서 타점이 나오는지 언제 보고 있습니까? 상승 종목을 이 비율처럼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찾아주는 검색기가 있으면 마치 게임의 자동 사냥 돌려놓은 것 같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항상 세력이 시장에서 급등주를 만들지만 이런 패턴을 읽지 못한다면 수익을 낼 수 있나요? 수익을 못 내죠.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 끝에 만든 이 패턴, 여기에 패턴들을 다 넣어놨고 증권사에서 증명을 해주죠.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이 검색기에 나온 종목은 오른다. 당장 주식시장에서 일주일 뒤에 그리고 한 달 뒤에 누가 웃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검색기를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분들입니다. 아직 검색기를 받아가지 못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버스, 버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어려운 패턴은 검색기에 모두 다 넣어놨고 여러분들은 삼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작은 선택 하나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세력버스였습니다. 자, 제 세력버스에 탑승 한번 해보세요.